오늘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 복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마포 공덕시장으로 왔습니다. 공덕시장 안에 아주 맛있고 괜찮은 백반집이 있어 맛난 족발냄새 유혹을 뿌리치며 가고 있는 뎅까이입니다. 공덕시장도 전과 막걸리, 족발 등등 먹거리가 참 많은 곳이죠. 오늘은 비가 안 와서 전이랑 막걸리는 패스하겠습니다. 미로 같은 골목을 좀 돌고 돌아 찾아왔습니다.
아따, 가게 찾기 힘드네.
이름도 이쁜 봄이네밥상. 메뉴판을 보니 백반과 찌개는 그리 싸진 않네요. 백반집이니 백반을 시키려다 어차피 밥 먹으러 온 건 아니니 안주로 오징어 볶음과 계란말이 주문했습니다. 브레이크 타임이라 맥주 마시면서 기다렸습니다. 사장님이 브레이크 타임이라 쉬고 계신 건 아니었고 열심히 저녁 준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징어 볶음이 먼저 나옵니다. 안주 나왔으니 소주로 갈아타고 한 젓가락 해봅니다. 매콤하고 같이 볶은 오이와 양파, 당근도 많이 들어있네요. 왠지 밥을 비벼먹고 싶은 충동이 생기네요.
오후 2시부터 재개된 국정감사에서도 이번에는
이제 반찬도 주십니다. 반찬은 단촐합니다. 조미 김가리, 생선포볶음, 오뎅볶음, 남자한테 좋은 고사리 무침, 계란말이 나왔습니다. 와, 크기가 엄청 큽니다. 이제 한 상이 완성되었습니다. 뜨끈한 콩나물국이 시원해 보이네요.
마음에 들었어.
계란말이는 계란이 한 10개는 넘게 들어갈 것만큼 크네요. 맛난 거 다 올라온 밥상을 보니 마음도 풍족해집니다. 오징어 볶음과 계란말이 둘 다 만족스럽습니다. 사실 이런 시장 안 밥집들이 다 맛있긴 하죠. 역시 계란말이는 케첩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아까부터 꼬릿한 냄새가 자꾸 나길래 맞은편 놈이 신발을 벗은 줄 알았는데 청국장 냄새였습니다. 청국장 냄새란 걸 알고 난 이후로는 꼬릿한 냄새가 구수한 냄새로 바뀌더라고요. 이래서 편견이란 건 참 무서운 거구나 싶습니다. 구수한 냄새의 유혹이 계속되고 마침 국물 안주도 필요해서 청국장을 주문했더니 재료 소진이라고 하십니다.
아까비.
잠시 둘이서 밖에 나갔다 오니 반찬을 새로 다 채워놔 주셨네요. 김치찌개나 순두부찌개를 주문하려다 오늘 1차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 골뱅이 무침과 꼼장어 사이에서 갈등하다 오랜만에 꼼장어 맛보러 왔습니다. 꿈틀거려서 그런지 빨리 먹고 가라고 그런 건지 토치로 즉사를 시켜 구워줍니다.
직사야, 직사.
조금만 더 익혀야겠습니다. 역시 꼼장어에 최적화는 소주입니다.
마늘 푸짐히 올려 깻잎에도 싸먹고 기름장에도 찍어먹고 짭짤하면서 고소한 맛이 입맛에 퍼집니다. 마지막 한 점까지 알뜰히 먹어야겠죠. 깨끗이 잘 먹었습니다. 3차로 김치찌개를 먹으러 찾아왔는데 김치찜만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중식 포차가 있어서 들어왔습니다. 식사는 점심만 하고 중식이네요. 낮에 올 일은 극히 드무니 저녁 메뉴로 시선 집중하고요. 주문한 참선 해물 국물입니다. 면 없는 삼선 짬뽕이네요. 안주 짬뽕. 오징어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버섯, 게다리 등등 건더기도 많네요. 잠시 나와서 문득 2층을 바라봅니다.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인지 폐가 같습니다.
창문도 다 떨어진네.
내부가 상당히 궁금하네요. 한번 올라가 보고 싶습니다. 그새 짬뽕을 식어서 다시 끓이고 완전 맛있다 정도는 아니지만 막차 정도로 간단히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이제 귀소 본능이 발동하니 귀가해야겠죠. 잘 먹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촬영분 부족으로 거꾸로 가고 있는 뎅까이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